민홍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림은 계속 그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모쪼록 편안하시길 바란다고 전해주십시오.
민홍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라버니께서 집에 돌아오시니 참으로 좋습니다. 갑자기 연증도 없이.
네, 꺼져.
알아. 엄마 보러
알아. 잘생기시. 잘생기. 배우님이 더 잘생겼.
민홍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건 영상이에요? 아이롱 아이롱롱띠.
타이밍 놓치셨죠?
네, 아유, 두 번 왔다 갔다 하시네요.
튀어나가시던데 갑자기.
네?
갑자기 튀어나가셔서 깜짝 놀랐어요.
피곤해졌다고요?
튀어나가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오늘 컨셉 한번 설명해 주세요.
컨셉이요. 그냥 대학생이에요. 컨셉 따위 몰라요. 민홍이 과거에 어려웠기 때문에 지금은 평범하게 잘하고 배운 그런 느낌.
민홍이 대학교에 다닌다면 무슨 과였을 것 같아요?
인물 분석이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어요. 솔직히 죄송해요. <laughs> 아, 장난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디자인 살짝 이런 쪽 아닐까요? 지금 옷도 살짝 얘가 디자인학과의 느낌으로 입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디자인학과라 생각을 했어요.
제 떡코가 지금 새내기 같아요.
새내기요?
떡볶이 커트.
어떤 거요?
떡볶이 커트. <laughs> 제 말이 다.
맞아요, 맞아요. 새내기 느낌 맞아요. 디자인학과의 새내기. 대학생 맞아요. 평범한 대학생.
민홍 많이 사랑해주세요.
꽤 긴 촬영이 됐었는데 이제 준비하는 동안 민홍에게 가까이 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래서 아쉬우면서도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고생했어요.